나 그 얘기를 하고 싶었. 아, 왜 나한테만 야! 아, 근데 나한테만 그래.
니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오늘 메뉴는요, 그냥 제 꼴리는 대로 하는 메뉴입니다.
맞아요.
항상 메뉴는 항상 그랬어요.
원래 용형이 꼴리는 대로 하는 게 좋음.
일단 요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팀 몽루에 대해서 설명이나 좀 해보십시오. 우리 시청자들 모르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네! 저는 원래 버킷리스트가 국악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모아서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만들고 싶었단 말이죠.
맞아요.
방송하기 전 버킷리스트가 그거였어요. 근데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이제 정말 방송쟁이가 되어간 느낌인 거예요. 부업과 주업이 바뀐 느낌이랄까요? 올해가 넘어가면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드는 겁니다. 올해는 꼭 뭔가를 하자. 시도라도 하자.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배추라도 썰자. 저는 판소리가 전공이고요. 이쪽은 시케이라고.
양갱이의 꿈을 좀 이뤄주려고.
또 이딴 식으로 얘기하지. 또 이딴 식으로. 몽루의 뜻이 뭔지 다시 말해.
자, 저희 몽루는 저의 꿈, 양갱이의 꿈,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꿈을 모두 이제 모아서 꿈의 나루에 모여가지고 함께
또 말도 이상하게 지어내지 또.
자, 말씀해 주세요.
몽루란 뜻은요, 꿈 몽자에 나루 루자를 써서요. 저의 꿈과 너의 꿈을 잇는 하나의 다리, 그것도 맞고요. 저의 장르와 CKC의 장르. 그래서 이게 국악 크로스오버에 걸맞는 팀 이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몽루로 정했어요. 그거라고.
꿈과 꿈, 장르와 장르를 잇는 저희 몽루팀 응원해주시면.
그래서 너무
몽루를 몇 번을 설명하는 거야? 자, 말씀하세요.
그런 성과를 저희가 지금 거두고 있는 팀입니다.
저희 잘 나가요, 여러분들.
오늘 메뉴요?
오늘 메뉴는 뭔가요?
그러게요.
모른다고 하시네요.
모른다고.
일단 뭔가 하고 있을 테니까 일단 얘기를 하고 있어봐요.
그래서 앞으로 예쁘게 봐주시면 봐주시는 만큼.
하시나요? 네, 운동합니다, 운동.
아, 얘기하잖아. 다른 얘기하면 어떡해. 아, 자꾸 물리게 하면 어떡하냐고.
왜 이렇게 갈고?
아니, 못하잖아.
너 원래 그런 캐릭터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말이야!
팀 대장 됐다고 지금 사람 갈고?
왜 이렇게 나를 갈구는데?
경아.
여러분 근데 오늘 일단 양갱이가 뭐 해달라 그랬냐면요, 다이어트 음식 해달라 그랬어요.
맞아요. 왜냐면 저희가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뻐야 돼요.
근데 피망 하는데 피망 안 좋아했었나?
피망을 넣으면 또 양갱이가 존나 하루 종일 개징징거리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제 피망이 피자가 안 가거든요.
응. 궁금한데?
피망 없누! 에이, 잘했누.
피망이 다이어트 좋긴 해, 진짜로. 근데 맞긴 해.
먹지 마.
근데 없어서 못 먹잖아, 우리 피망. 그지?
요즘 양갱이 눈빛에서 진짜 손절각이 보였기 때문에 <laughs> 크루 막내로 있다가 대가리 됐다고 머리 됐다고 지금 갈구는 거 봐.
눈치가 빠르십니다, 역시. 그러니까요! 저 너무, 너무 힘들어. 지금 1년도 안 됐다고 저 지금 방송한 지.
그러니까 열심히 영업해갖고 팀 몽루 프로로 가야지.
나 리더야? 그래?
네가 대장이면 네가 영업을 해야 되는 거야. 아, 팀 몽루입니다. 한 번만 불러주십시오. 저희 가서 열심히 공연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대회만 나갈 거야? 대회만 나가서 그거 하면 뭐가 하는데 네가 행사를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용형은 지구 반대편을 갔다 왔어요.
맞아! 나 한번 홍보하자고 애들 월급 주자고 그러고 있는데. 에잉?
근데 원래 각자 도생해야 돼. 음악계는 냉철한 거임. 그리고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내가 져서 리더 된 거라서.
팀 몽루 버려? 몽루 버려?
익숙해요, 전.
아!
익숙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죠. 아, 저 만족합니다, 근데.
아, 또 만족을 하시는.
만족을 한다고 제가 얘기를 해야 돼.
양계야.
아.
와, 여러분들 지려요.
오빠 이거 좀만 잘라서 먹으면 안 돼?
와.
와, 가지요리 개맛있겠다.
한번 풀어주면 안 돼? 네.
일본에서 먹고 온 요리인데 민찌를 튀긴 가지 위에 올리더라고. 간장.
와!
아, 각도 못 잡아. 진짜 너 몇 년째 오고 있는데 어떻게 각을 이렇게 못 잡아.
왜 맨날 나한테만 화내고. 응.
너한테 화 안 내면 누구한테 화내?
그건 맞긴 해.
어.
여러분, 제가 가서 한 입 크게 먹어볼게요. 딱 기다려, 딱 기다려. 형아, 미친놈.
맛있지?
어. 와, 형아, 이거 미친놈이다.
와! 와.
가지랑 먹으니까 간 딱 맞죠?
아, 가지가 진짜 쌈 미친놈이네.
그래서 마파두부 느낌도 좀 있고.
아, 형, 나 이거 딱 그거 생각났어.
맞아.
마라싼 건데 다이어트 마라싼 거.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막 엄청 안 짜고 담백하고 끝에 알싸해요.
요즘 내가 해외를 많이 갔다 왔잖아. 맛있던 거를 그걸 요즘 레시피가 좀 다양해졌어.
이거 징역 5년, 징역 5년.
아, 나 8년 본다, 이거 진짜.
아니, 뒤에 무기징역 나와. 벌써 8년 때리면 안 돼.
아, 그래?
그럼 계란볶음밥에 싹 얹어 먹으면 진짜 개깔 나겠다.
그 남겨? 마지막 볶을 테니까.
아, 미친. 오케이.
안 남기면 그냥 네 잘못이야.
오케이. 그만 먹어. 밥 볶아준다잖아. 기다려. 치킨 기다려.
내가 오이김치를 최근에 해놓은 게 있는데 절여놓은 야채를 싼차이라 그러거든? 싼차이를 볶아갖고 이렇게 고기랑 같이 먹는 거가 되게
오.
와!
대중적이야. 애초에 얘가 좀 시고 짜잖아. 거기에 야채가 들어가니까 소금하고 참기름을 두르고 좀 세게 볶아줘.
아, 와!
와우. 깨 뿌리는 거 보니까 거의 끝난다 보다, 그치?
별거 안 들어갔는데 중간에 먹기 되게 좋아.
아, 말도 걸지 말래, 이제?
야후야하. 너무 맛있겠다.
원래 오리가 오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
알코올 떨어졌다.
아니?
못 지나간다.
알코올 떨어. 쌈짜이가 느끼함을 확 잡는다. 앞으로 가서 드세요. 그리고 저처럼 장황하게 설명하셔요. 알죠?
와, 씨.
어떤 노래가 생각나요? 어떤 노래가 생각나요? 시킬지?
이 맛은
이 맛은!
날아올라
아이!
오!
저 하늘
와!
아이!
터진 달이 될래요.
아이!
아무튼 와, 오리가 입속에 날아다니는 느낌 뭔지 알죠?
아이, 좋았다, 좋았다.
와,
아, 좋다 좋다.
아, 맛있다. 아니, 쌈차이가 진짜 킥이다, 여기는.
네가 안 온 지 좀 됐잖아? 그 이후로 바운더리가 좀 넓어졌어.
나 좀 행복하네. 오리가 원래 느끼하다 약간 이런 생각 못해.
여러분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기만 개쩐다.
나중에 드셔보시라고.
비찌기예요, 이거.
드셔보시라고.
세 번째 메뉴는 오랜만에 하는 해삼탕입니다.
와, 해삼탕 미쳤다.
와, 해삼탕.
얘건 좀 특이하게 모기가 들어가요. 약간 꼬들한 맛까지 좀 살리는 해삼을 넣고,
아, 맛있겠다. 감칠맛. 누룽지탕 같아, 누룽지탕.
진짜 모기 해삼탕입니다,
훨씬.
와,
여러분.
야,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겠다.
와, 여러분들, 오, 때깔 봐요, 때깔. 지리죠.
자, 과연 어떻게 소감이 들을지.
와, 이거는 <laughs> 고량주가 먹고 싶은 맛인데. 아, 고량주가 땡긴데 여러분들? 와, 너무 맛있는데?
끝이에요?
보여주세요.
양갱 얼마나 맛 표현 잘하는지 보자. 몇 년간 온 양갱이, 어? 우리 집 맛 표현 한번 봅시다.
잠깐만. 형아!
왜?
그거 아니야? 딱스핀?
내가 해삼이라고도 했고 짝핀?
아니 근데 형아 진짜 이거 무슨 진짜 완전 고급 맛이 나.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핀이래 이거 해삼탕이랑
나한테만 뭐, 나 진짜 맛있어서 그런 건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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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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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씨, 안 해.
제가 더 낫지 않아요 여러분들? 연태고량 땡기는 맛.
아니 몇 년 전에 북경에 갔는데 이런 맛이 나는 삭스핀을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고급지고 맛있었음. 나 그 얘기를 하고 싶었. 아, 왜 나한테만 야! 비 오는 날 먹으니까 진짜 개 맛있긴 하다. 속이 약간 뜨끈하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비 오는 날 속을 따끈하게 하는 해삼탕 한 그릇.
맞아 맞아.
아 근데 나한테만 그래.
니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샥스핀이랑 무슨 맛인지 어떻게 알아? 그것도 맞아.
안 먹어봤어 삭스핀?
어, 예?
어?
나보다 비틱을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아 그럼 나 그거 먹어보고 삭스핀이 아닌가?
형님, 다음 메뉴는 뭔가요?
소고기를 튀겨서 볶을 건데요.
어 그거 맛있어!
와!
그거 맛있어!
일본 탕수육 느낌이거든요, 이게.
식감이 훨씬 쫀득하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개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동안 볶음밥에 맨날 계란만 넣고 해갖고 노잼 볶음밥 했거든요.
또란 볶음밥, 또란 볶음밥.
예, 사람들이 항상 그걸 먹고 싶어서 노잼 볶음밥에서 이제 좀 유잼 볶음밥으로 바꾸려고.
와우!
최근에 볶음밥을 건더기 좀 넣는 스타일로 하고 있거든요. 건더기를 안 넣는 스타일로 하다 보니까 너무 맛이 단조로워. 단조로운 게 맛있긴 한데 이제 노잼.
와 불꽃놀이 불꽃놀이.
와, 지린다.
간장으로 간을 하거든요. 지금 밥을 굉장히 드라이하게 한 다음에 수분을 간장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약간 매콤한 맛을 위해 고추기름으로 이제 추가를 해주니까 기본적으로 맛이 좀 강해지죠.
와!
와 냄새는 일단 짬뽕 볶음밥.
와!
아이, 그런 거 아니야.
무기징역. 이 자식 무기징역.
아! 아니, 중국집 볶음밥은 약간 느끼한 단점이 있거든요. 단점이 없어요, 여러분들. 마지막에 그 고추기름 때문인가?
매콤하죠?
네.
그 소스들 나온 거 있잖아요. 저거랑 조금씩 비벼 먹어봐요.
너무 좋다. 가지랑 먹으니까 마라탕이랑 볶음밥 같이 먹는 그런 느낌이 난다.
와 형 이거 진짜 맛있다. 마라샹궈 볶음밥.
이게 해삼탕이랑 또 잘 맞아.
와.
해삼탕이랑 되게 잘 맞죠?
그냥 넘어가요. 그냥 넘어가. 와, 입 터질 만한 맛이야. 내일의 나에게 굉장히 미안해. <laughs> 나 이거 다 먹고 가면 진짜 너무 미안할 것 같아. 근데 그럴 자격이 있는 맛이야, 진짜.
원래 처음에 다이어트 음식 하려고 그랬는데 귀찮아졌어. 뭐 어떻게든 되겠지. 다이어트는 <laughs> 알아서 하겠지.
다이어트가 뭐야?
근데 오늘의 고트는 이거긴 하다. 얘 사형감. 오.
양갱 일단 한 입 먹어봐. 칼로리도 사용 가능.
이건 그냥 고기탕으로야.
<laughs> 인정.
<laughs> 이거 참고로 물도 안 넣었어.
진짜로.
이거 식초만 좀 넣고 해갖고 그냥 고기탕으로야 그냥.
이거 얼리면 탕후루야 진짜로.
맛있게 먹고 가려며.
그러니까 맛있게 먹고 자 너.
따봉.
맛은 있어.
뭐 하는 거야, 형님?
잘 먹었다는 퍼포먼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안녕히 계세요.
근데 피망 풀코스 하면은 여러분 그거 할까요? 양갱이를 직접 천원에서 끌고 와갖고 뒷목 잡고 여기다 내춘 다음에 묶어놓고 억지로 묶어. 오케이, thank you.
피망 특집은 내가 없어도 되겠다, 그냥.
다음 양갱이랑 합방은 피망 풀코스 합방으로 양갱이 사냥부터 시작, 양갱이 잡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돼지 잡는 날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컨텐츠 개재밌겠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반바, 몽바, 시바, 용바, 안녕.
어? 잠깐만, 마지막에 욕까지?
아니, 시케이바이.
케바라고 해야지.
아니, 오빠가 시바 하다.
개바, 개바.
케바! 이 양갱이가 잘못한 거는 제가 대신해서 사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개바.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예.
양갱이가 이거 잘못한 건 다음에 양갱이 사죄 피망 풀코스 먹방으로 해갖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했습니다. 저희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몽루 많이 기억해 주시죠, 여러분들.
아예 목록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